본관에 광명신도체육관 소속 체중 오십구 킬로그램 구백 그램 남 어, 박종남. 정권은 부산 광명체육관 소속 체중 오십일 킬로그램 사백 그램 장용호. 이 시합은 사 회전입니다.
동남아 앞손만 해라.
세컨 라운드 제일 회전.
동남아 앞손 갖고 해봐. 동남아 왼손만 해. 야, 오른손 쓰면 안 된대. 그렇지. 네. 동남아 앞손 갖고 해봐. 앞손 갖고. 크게 하지 말고 좀만 해봐. 앞손 갖고. 맞춰야지. 크게 들어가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동남아 크게 들어가지 마라. 동남아 좀만 해봐. 네. 앞손 만져봐. 동남아 앞손, 앞손, 앞손을. 그렇지. 앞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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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손. 그렇지. 앞손 쓰라고. 그렇지. 동남아 앞손을 쓰란 말이야.
반칙이다. 손만 쓰려면
동남아. 앞손만, 앞손만 해봐. 앞손만. 앞손 맞지. 앞손 해봐. 앞손. 앞손. 맞지 말고 해. 동남아 맞지 말고. 그렇지. 여기까지 여기 가고. 이거 한번. 그렇지. 앞손 해봐. 앞손, 앞손. 앞손. 그렇지. 앞손 해봐. 앞손. 그렇지.
앞손 해봐, 종남 앞손, 앞손을. 그렇지. 맞지 말고 해. 앞손 해봐, 앞손 써봐. 종남 앞손. 위아래, 위아래. 앞손은 위아래. 눈으로 속이고. 어. 맞지 말고 그 자리에서 막아봐, 오른손. 그러면. 그 자리에서 들어오면 오른손으로. 나가야지, 앞손. 그렇지. 아니, 오른손. 어?
차분히 해. 앞손 가지고 차분히 해.
그럼 앞손 갖고 해봐. 앞손, 앞손, 앞손. 그렇지. 위에까지 연결해줘야지.
세컨 아웃. 제이 회전.
앞손을, 앞손을 맞춰. 눈으로 속여봐. 눈으로 밑으로 밀치게다가 위로 줘봐. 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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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오른손 나가줘. 그렇지. 눈으로 해주란 말이야. 그래. 그렇지. 이렇게 하란 말이야. 눈으로. 한 번만 빠지란 말이야. 한 번 빠지 나가, 이 사람아. 바로. 그렇지. 바로. 그렇지. 다 돌고. 맞으면 안 돼, 동남아. 맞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후에까지 연결, 후에까지, 후까지 나야지. 그래. 그렇지, 후에까지. 밑에서 후에까지. 그렇지. 후에까지 해봐, 후까지. 그렇지. 그래. 앞손. 맞지 말어. 그래, 앞손. 그렇지. 앞손 해봐, 앞손 또. 그렇지.
앞손, 앞손, 앞손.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연결해줘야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안 빠져, 좋아. 많이 빠지지 말고 정남, 정남 한 번만 빠져, 한 번만 빠져서 치란 말이야. 끝까지 연결해주고. 앞손, 앞손 안 나간다. 앞손이 나가야지, 정남아. 앞손 해봐. 앞손 해봐. 앞손. 그렇지. 앞손 해봐, 정남아. 앞손. 앞손을 맞춰줘. 그렇지. 앞손을 맞춰줘. 그렇지. 그거. 해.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해봐. 왜? 앞손을 맞춰줘, 정남아. 앞손을. 거기서 한 번만 빠지고, 한 번만 빠지 나가, 힘이. 쭉 빠져. 왜? 또, 더. 앞손. 그렇지. 또 앞손. 이렇게 또 앞손. 왜? 또 앞손 해봐. 왜?
네, 이번 시합은 서수원 체육관에 소속 박종남 선수가 이, 이 회 이 분 십 초 만에 티케이오승을 거뒀습니다. 네, 이 시합의 승리자에게는 김병춘 운영위원장님께서 트로피를 증정하겠습니다.